겸손과 기도.
찬미 예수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에 사마리아와 갈릴레아 사이를 지나가시게 되었다. 그분께서 어떤 마을에 들어가시는데 나병 환자 10사람이 그분께 마주왔다. 그들은 멀찍이 서서 소리를 높여 말하였다. 예수님, 스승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보시고 가서 사제들에게 너희 몸을 보여라 하고 이르셨다. 그들이 가는 동안에 몸이 깨끗해졌다. 그들 가운데 한 사람은 병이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느님을 찬양하며 돌아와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를 드렸다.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10사람이 깨끗해지지 않았느냐? 그런데 아홉은 어디에 있느냐? 이 외국인 말고는 아무도 하느님께 영광을 드리러 돌아오지 않았단 말이냐? 이어서 그에게 이르셨다. 일어나 가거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오늘 복음은 나름 영적 시각으로는 재밌는 부분입니다. 자, 우리 모두는 신앙인이고 우리가 추구하는 것은 구원입니다. 우리는 구원을 얻기 위해서, 구원을 성취하기 위해서 지금 이 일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고생을, 이 추운데 집에 들어가 뜨끈한 아랫목에 TV나 틀어가 맛있는 떡이나 하나 질겅질겅 씹어 먹고 있지. 와, 여 나와 있느냐? 왜 그러느냐? 지금 우리가 하는 이 행위가 뭔가 구원에 조금이나마 조력을 더할까 싶어서 나오는 거죠. 물론 다 그렇진 않아요. <laughs> 집에 있는 게 더 심심해서 오기도 하고, 집에 있으면 너무 심심하거든. 그러니까 성당 나오면 젊은 신부님이 앞에서 하니까 막 그거라도 보면 좀 더 재밌단 말이야. 그래서 오는 사람도 있을 끼고, 뭐 가지각색 아니겠습니까? 자, 오늘 복음에 있어서 하나의 긴장 상태가 펼쳐집니다. 바로 나병이 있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그리고 예수님에게 선언을 듣고 돌아가면서 치유받는 데까지는 그냥 순한 느낌이에요. 그런데 그 뒤로부터 상황이 급변하게 되고 마지막에 이 말은 오직 한 명에게 선언이 됩니다. 일어나 가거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 믿음에 대한 선언은 오직 한 사람에게 주어졌단 말입니다. 그러면 나머지 9명은 무언가 예수님으로부터 얻어서 좋긴 하나 결정적으로 구원은 얻지 못했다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이 비밀을 제대로 캐내지 않으면 우리는 신앙생활을 통해서 하느님의 자비를 수도 없이 받아서 신앙이 없던 나병 상태에서 신앙을 가져서 나병에서 깨끗해진 상태까지는 가나 세례라는 것을 받아서 견진성사라는 것을 받아서 교회의 온갖 영적 혜택 속에서 사제에게 몸을 보이면서 그 사제가 주는 효과적 사효성이 가득한 성사적 행위 속에서 병은 낫지만 구원에는 가닿지 못하는 멍청한 행위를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 근본적인 차이는 어디에 존재했죠? 심지어 돌아온 사람은 이방인입니다. 우리는 물론 우리도 이제 슬슬 이방인이 많아져요. 그죠? 예. 몰라. 성당 사람들은 이방인에 대해서 어떤 관념을 갖고 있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통상적으로는 그 무식한 놈들, 말 안 듣는 것들, 뭐 심지어 심하게 말하면 무슨 개나 소 다루듯이 제가 우리 강세 복돌이 같은 놈들 하는 것처럼 이민족 사람들에게 베트남에서 왔다고 한국말 잘 못한다고 사장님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그 말도 안 듣는 것들, 무식한 것들. 헌데 그 이방인이 도리어 이 구원의 주체가 되어서 훗날 하늘나라에서는 우리보다 월등히 높은 곳에서 우리를 내려다보고 있을 겁니다. 반면 우리 토백이들, 초전의 토백이들, 심지어 초전 성당에서는 10년 동안 신앙생활을 해도 초짜 소리 듣죠. 저는 자주 들었어요. 처음에 와갖고 아이고 내 언제 얼마 안 되십니다. 몇 년 되셨는데 10년 빠에 안 됐습니다. <laughs> 이게 뭐 말이가 방구가, 예? 10년이 막 일반 회사에서 10년을 하마요 베테랑이 됩니다. 참외 농사를 10년을 하잖아요. 지금쯤이면 뭐 해야 되는지 머릿속에 싹 그려집니다. 신앙을 10년을 했는데 초전성당에 10년을 살았는데 초짜라고요? 누구 마음대로요? 그만큼 여기에는 어떤 분위기가 엄습하고 지배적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얘기죠. 한두 해 가지고는 명함도 못 내밀 정도의 어떤 무거운 안개가 드리워져 있는 겁니다.
마치 이들처럼 나머지 사람들은 다 이방인도 아니고 본토 사람이고 유대인이고 하느님을 알던 사람들인데 그 하느님을 알던 사람들이 자기들이 몸에서 직접 체험하고 입은 변화의 과정을 보면서도 오예 잘 됐다. 이제 병이 나았으니 다시 예전처럼 놀아보자 하고 원래 삶으로 되돌아가 버린 겁니다. 오직 하나 이 이방인만은 자기에게 일어난 일의 주체가 누구인지 확실히 깨달아서 그 감사함을 놓칠 수가 없어서 돌아와서 그걸 되돌려 드리는 거죠. 그걸 가지고 영광을 드린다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반사되는 빛인 거죠. 원래 영광은 하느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느님은 당신의 영광을 반사시켜내는 영혼들을 이뻐합니다. 그 영광을 받아서 지멋대로 써제끼는 영혼들은 싫어합니다. 예수님도 사실 성질 안 났겠습니까? 그죠? 아, 열놈을 갖다가 자비를 쏟아 부어줬는데 불쌍해 보여가지고, 예? 돌아온 게 하나뿐이라. 10사람이 깨끗해지지 않았느냐? 아홉은 어디 있느냐? 너희들의 감사는 어디 있느냐? 자, 이제 우리의 신앙의 현실로 돌아와 봅시다. 일독서와 연계됩니다. 오늘 일독서는 뭘 얘기하죠? 임금들아 깨달아라. 세상 끝까지 통치하는 자들아 배워라. 뭐 이 얘기 들으면 뭔가 힘있고 권력가들한테 하는 얘기 소리 같아요. 그죠? 누구한테 하는 소리일까요? 세상의 10% 우리에게 하는 소리입니다. 아니 10%도 아니에요. 세상의 1%입니다. 왠지 아세요? 신자 수가 10%란 얘기고 신자 10%도 안 돼요. 5%고 그나마 그 와중에 미사를 꾸준히 나오는 사람들, 평일 미사라도 나오는 사람들이면 신앙의 1%입니다. 아마 0.5까지 들어갈 거예요, 막. 예. 누구 얘기다? 우리에게 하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 일독서의 관점은 어떤 것이냐? 너희는 다른 이들이 하나 받을 때 너희는 열을 받았다. 너희는 하느님을 아는 선물을 받았다. 너희는 성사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은총을 받았다. 우린 계속 투덜대고 싶죠, 그죠? 근데 뭘 받았습니까? 내 돈, 집에 돈도 없고 <laughs> 맨날 남편은 내 속만 썩이고 <laughs> 성당 가면 신부님이 떽떽거리기만 하고. <laughs> 예?
진정한 의미의 힘은 다채로운 면에서 드러납니다. 물론 돈이 많아도 힘이에요. 하지만 권력을 쥐어도 힘이고 명예를 가져도 힘이며, 자, 여기에서만 멈추면 안 되겠죠. 신앙이라는 것을 받는 것도 우리의 영혼의 어마어마한 힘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 힘이 없어서 자기들이 가질 수 있는 유일한 희망, 세상 안에서의 잘남을 향해서 아귀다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인 거고, 적어도 우리는 이 하느님의 자녀의 신분으로서 끊임없이 하느님으로부터 신앙에 대한 여정을 소개받으면서, 신부님이 강론 못해도 상관없습니다. 매번 반복되는 이 구절들을 우리가 성실하게 묵상만 했더라도 우리의 삶은 나병에서 개선될 수 있는 가능성이 얼마든지 있는 겁니다. 예수님도 힘든 거 안 시키잖아. 그죠? 예수님이 뭐 가갖고 야, 그 무슨 무슨 호랑이 고약 한 3번씩 바르고, 에? 그러고 붕대로 한 5번 싸매고, 일주일 지나고 난 뒤에 후시딘 발라라. 뭐 그거 합니까? 아니잖아. 한마디 빠이 안 해. 사제한테 가서 몸을 비라. 신자 아닌 사람이 사제에게 몸을 보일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오직 신자만이 고해소라는 정화의 자리에서 여러분들의 몸을, 영혼의 몸을 얼마든지 비춰내고, 사제는 단 한마디의 말로 여러분들을 정화시켜 줄 수 있죠. 영혼의 나병을요. 그래서 이 권력에 대한 힘들, 통치자들, 권력가들에 대한 이야기는 바로 이미 많은 것들을 선물 받은 영혼에 대한 이야기예요. 예, 여러분들이 돈 없다는 건 저도 압니다. 물론 있는 분도 계시고 없는 분도 계시지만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여기에 모인 분들이 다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앙의 풍요로움에 대한 이야기인 겁니다. 무슨 얘기를 합니까? 너희는 많이 받았기 때문에 엄한 심판을 받을 것이다 라는 사실상 무서운 이야기를 합니다. 정녕 높은 자리에 있는 자들은 엄격한 심판을 받을 것이다. 미천한 이들은 자비로 용서를 받지만 권력자들은 엄하게 재판을 받을 것이다. 영적인 면으로 따지면 저기 계신 수녀님이나 저나 더한 엄정한 심판 앞에 놓여 있습니다. 요셉아, 나는 너를 감싸고 보호하고 품어 안아줘서 심지어 하느님의 자녀에서 멈추지도 않고 너에게 고귀하고 거룩한 사제직을 허락해줬다. 이제 너는 훗날 하늘나라에 올 때 너 혼자만 와서는 경을 칠 것이다.
너에게 매달린 얼마나 많은 영혼들이 있을 것이며 그 영혼들에게 하느님의 말씀을 깨달을 수 있도록 갖은 노력을 다해서 전하고 심지어 본당 신자들이 자더라도 <laughs> 응? 아무 반응도 없더라도 찍소리 하나 안 내더라도 괜찮다. 끝까지 복음을 전하고 그 사명을 다하고 나에게 돌아오너라. 그 중에 하나는 듣겠지. <laughs> 예수님도, 예? 예수님도 10분의 1 바에 뭐 했는데 뭐 내라고 뭐 잘나가, 그죠? 예, 욕심을 내겠노. 어? 우리 본당 신자 200명인께 20명은 예수님 수준이고 한 2명만 건지면 안 되겠나? <laughs> 예? 그래요. 2명만 건지시다. 욕심 많이 안 낼게. 재밌는 부분이 있죠. 제가 이걸 읽으면서 심지어 웃음까지 나던데요. 만물의 주님께서는 누구 앞에서도 움츠러들지 않으시고 누가 위대하다고 하여 어려워하지도 않으신다. 그런데 우리는 신앙생활 하면서 하느님께 뇌물 드리려고 엄청 애를 씁니다. 하느님한테 뇌물 주고 싶은 기야. 내가 갖고 있는 걸로 이렇게 하면 훗날에 하느님이 나를 잘 봐주시겠지? 아닙니다. 하느님은 모든 영혼들이 똑같이 놓여 있어요. 그래서 하느님은 발전 단계를 보십니다. 이걸 절대 잊지 마세요. 하느님은 시작한 선이 어딘지를 보시고 그가 나아간 선을 보십니다. 무슨 말이냐? 자, 볼리비아에서 한 학생이 대학교를 간다고 생각해 봅시다. 볼리비아에 제가 다니던 공소, 시골 공소, 차를 타고 한 3, 4시간 가야 만날 수 있는 공소에서 한 학생이 대학을 간다고 생각해 봐요. 우리나라에서 대학을 못 가마 바보 취급당합니다. 지금 세상에. 대학이 학생들이 안 와가 오기만 하면 장학금 준다 해서 사는 이 시대에 대학을 못 나왔다? 그러면 이제는 오히려 누가 되는 세상이 됐어요. 옛날에는 대학은 형제 7 중에 제일 똑똑한 놈, 아니면 맏이한테 몰아주는 개념이었어요. 네가 가서 우리 집안을 살리라 하고는 빵빵하게 지원해주고 나머지는 이제 공사파이나 뭐 일찍 취업을 해갖고 막 돈을 막 몰아주지. 지와 하나 들어가는 게 대학이었어요. 지금 볼리비아가 그렇습니다. 자, 이 두 친구가 대학에 들어갔습니다. 그 말은 둘 다 똑같은 목적지에 가 닿았어요. 하지만 그들의 거쳐온 과정은 차원을 달리합니다. 야는 원래 노력해서 더 좋은 대학에 들어갔어야 되는데 엉뚱한 지방 엉망인데 뜩 들어갔어요. 야는 저 바닥에서부터 기회를 놓치지 않고 열심히 노력하고 나서고 개선시키고 자기를 발달시키고 심지어 학교에서 제대로 알파벳도 제대로 못 배우는 학교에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노력해서 독학하고 주경야독을 해가면서 대학을 들어갔어요. 결과는 똑같은 대학이라는 것으로 보여지지만 하느님이 보시는 성과는 이 아이의 어마무시한 성과에 대해서 하느님은 그걸 인정해 주시는 겁니다. 결혼할 때부터 남편이 나한테 잘해줬어. 남편 성향이 너무 순해. 내가 시키면 시키는 족족 그냥 그대로 따라해. 아마 이런 사람 옆에서도 찡글찡글찡글찡글찡글찡글 대는 그런 자매가 있는가 하면, 집에 가면 남편이 내 말을 하나도 말을 듣기는커녕 너무 무서워. 그런데도 시간을 착 봐가면서 남편한테 정성껏 상 차려놓고, 여보 내 한 시간만 허락해도 내 딴 거 아니고 성당 잠깐만 가 미사만 드리고 올게 하면서 주일 미사나 겨우 빠지지 않은 자매, 둘 다 미사는 나왔지만 그 미사의 가치가 똑같겠느냐고요. 절대 똑같지 않습니다. 하느님은 알고 계세요. 그러니 마음 착한 이들이여 기뻐하여라. 그 얘기를 하는 게 이거죠. 힘없는 이와 화답송입니다. 힘없는 이와 고아의 권리를 찾아주고 가난한 이 불쌍한 이에게 정의를 베풀어라. 힘없는 이와 불쌍한 이를 도와주고 악인들의 손아귀에서 구해내어라. 구원을 얻지 못하면 우리의 전 신앙의 활동은 아무 의미를 갖지 못합니다. 그 구원을 얻는 가장 간단하고 쉬운 방법은 돌아오는 겁니다. 하지만 자기가 이미 돌아왔다고 착각하고 있으면 어디를 돌아가야 된단 말입니까? 그죠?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사제로서 오늘 하루도 하느님께 돌아가야 하고, 여러분은 신앙인의 자리에서 여러분이 할 수 있는 하느님께로의 전환을 애써야 하는 겁니다. 세상 마지막 목숨이 끝날 때까지 이 돌이킴의 노력은 멈추지 않을 거예요. 일어나 가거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아멘.
찬미 예수님, 겸손과 기도.